용암만 잔뜩 있으면 돼.
이 세상을 조각내주마.
용암만 잔뜩 있으면 돼.
상관은 뭐냐고? 애정물품.
이 세상을 조각내주마. 이 세상을 조각내주마.
화약이 더 필요하겠어? 약이다.
배고파 죽.
날 먼저 상대해야 할. 얼른 치러라.
이 세상을 조각내주마.
엄말 받기 싫으면 빨리 움직여!
화약이 더 필요하겠어? 약이다. 얼른 치러라.
추락하라! 거대 검은 내가 지휘한다!
얼른 치러라.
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.
난 필요하면 마음이 평온해져.
영광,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. 영광, 내가 원하는 건 골드라고.
내 위대한 장수를 보물덩이다.
속보! 전리품이다! 다 공격이다! 전리품 챙기고 쫓아라! 여기 멈춰라!
탈출을 시작하자.
해적의 조율을 따라라.
방향 감각을 잃으셨.
다 공격이다!
내게 맡길 거라고 있나?
난 죽음을 택한다.